저는 오늘 기적이란 단어의 무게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건 책이나 드라마 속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제 눈앞에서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그날 새벽 3시. 아기가 울던 시간이라 늘 그렇듯 일어나 분유를 데우려던 순간이었습니다. 거실 불을 켜자마자 들려온 건 남편의 이상한 숨소리였습니다. 후후. 낯선 소리였어요. 숨이 아니라 바람이 새는 듯한 신음이었습니다. 오빠. 불을 켜고 다가가니 그는 이미 의식이 없었습니다. 눈이 반쯤 떠 있고 손끝은 차가웠습니다. 그 순간 세상이 멈췄어요. 이게 꿈일까 아니면 현실일까? 119, 빨리요. 제 남편이 숨을 쉬지 않아요. 그 말을 하면서도 제 손은 이미 그의 가슴 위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유튜브에서 봤던 심폐소생술을 머릿속으로 되짚으며 정확히 어디를 눌러야 하는지 생각도 나지 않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살려야 해. 제발 제발 숨 쉬어. 의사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10분이 지나 있었고 그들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심정지 시간이 너무 길었습니다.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기가 울고 있는데 이 사람을 두고 내가 어떻게 살아요. 그날 저는 20분을 더 눌렀습니다. 팔이 끊어질 것처럼 아파도 손끝이 마비돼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아주 작게 훅 하고 공기가 들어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병원 도착 후에도 의사는 말했습니다. 심장이 돌아왔지만 뇌 손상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말은 제 가슴을 또 한 번 찔렀습니다. 남편의 나이는 고작 28. 아직 젊고 건강하던 사람인데 왜 하필, 왜 지금이었을까? 그는 결국 혼수 상태에 빠졌습니다. 30시간 넘게 눈을 뜨지 않았습니다. 중환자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그의 모습은 한순간도 내 사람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온몸에 줄이 꽂혀 있었고 머리맡엔 차가운 기계음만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숨을 쉬고 있잖아. 이건 끝이 아니야. 의사는 허혈성 저산소성 뇌병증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습니다. 검색창에 입력하니 산소 공급이 끊겨 뇌가 손상된 상태. 그 짧은 설명 한 줄이 제 심장을 다시 얼어붙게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제 하루는 병원 복도에서 시작해 병원 복도에서 끝났습니다. 밤엔 의자 두 개를 붙여놓고 그 위에서 잠을 잤습니다. 의자 다리 끝이 허리를 찔러도 아프지 않았습니다. 그보다 더 아픈 건 침대 위에 그 사람을 볼 수 없다는 사실이었으니까요. 아이 젖병을 들고 병실을 오가며 저는 두 생명을 동시에 돌봤습니다. 하나는 아직 태어난 지 4달 된 아기, 그리고 하나는 다시 태어나야 하는 어른이었습니다. 의식이 돌아오지 않는 나흘 동안 저는 하루에도 100번씩 하늘을 불렀습니다. 하늘님, 제발요. 제 남편을 돌려주세요. 그리고 그 다섯 번째 날 아침, 그는 아주 미세하게 눈을 떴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반사라고 했지만 그가 제 손을 꼭 쥐었을 때 저는 알았습니다. 그건 반사가 아니라 사랑의 기억이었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터졌습니다. 그가 돌아왔다는 사실보다 이 손을 다시 느낄 수 있다는 게 감사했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그는 살아 돌아왔지만 그가 알던 세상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매일 그 낯선 세상 속에서 다시 그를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괜찮아. 이번에는 내가 오빠를 키워줄게. 그가 눈을 뜬 다음 날, 우리는 마치 다른 시간대에 들어온 사람들 같았습니다. 그는 제 이름을 기억했지만 그 외의 세상은 자꾸 흘러내렸습니다. 금붕어가 7초라면 그의 기억은 1초 남짓. 같은 문장을 수십 번 반복했고 같은 표정을 고집처럼 붙들고 있었습니다. 병실이 어디예요? 여기예요, 오빠. 여기가 우리 병실. 병실이 어디예요? 그 짧은 질문 하나가 제 하루를 끝없이 시작하게 만들었습니다. 중환자실에서 나와 동계병원으로 옮겼을 때 저는 작은 가방에 그의 오늘을 담아 이동했습니다. 칫솔, 면도기, 양말, 그리고 4달 된 아기의 사진 한 장. 침대 옆 협탁에 사진을 세워놓았더니 그는 한동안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저 아이, 예쁘네. 우리 딸이에요. 우리 딸. 그제야 입꼬리가 익숙한 그 사람의 모양을 닮았습니다. 고압산소 치료실 앞에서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우주선 타러 가요. 정말? 정말요. 창문 밖에 별 보일 거예요. 그는 순순히 눕고 천천히 밀려 들어갔습니다. 처음엔 침대에 누운 채, 보름 뒤엔 휠체어에 앉아, 그리고 어느 날엔가 스스로 걸어서 문이 닫히는 순간 제 손끝에 남은 그의 체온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조금이라도 앞으로 간다면 그걸로 충분해. 그의 언어는 아이의 그것처럼 맑았습니다. 체온계를 겨드랑이에 끼우던 날 37.8도네요. 미열 있어요. 누가? 누가 열나?
저요. 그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럼 누워요. 내가 약 사올게. 먹을 것, 마실 것 다. 그 말이 칼날처럼 제 가슴을 스쳤습니다. 아직도 그는 나를 먼저 챙긴다. 주사는 늘 무서웠습니다. 주사바늘을 보자 그는 눈을 질끈 감고 말했습니다. 아플 것 같아. 아프면 나 물어도 돼요. 안 돼. 아저씨를 물 거야. 너는 안 물게. 옆 침대 아주머니가 웃었습니다. 아내한테는 다정하네. 그 웃음에 이 병실의 공기가 조금 따뜻해졌습니다. 병실에는 각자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창가 쪽 할머니는 무릎 통증으로 재활 3주 차였고 손등에 작은 반창고를 붙인 채 손주 운동회 영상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띄워주질 못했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사람은 아플 때 늘 자기 몫을 먼저 미안해한다. 문 옆 침대의 아주머니는 나흘째 연락이 닿지 않는 아버지를 걱정했습니다. 밤마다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아버지 제발이라고 속삭였죠. 그 사이에 제 남편은 잊고 기억하고 또 잊으면서도 제 이름만은 단단히 붙들었습니다. 재활 스케줄은 정교했습니다. 오전엔 균형 훈련, 오후엔 소근육 운동, 저녁엔 보행 연습. 젓가락은 눈앞에 있어도 잡히지 않았고 샴푸와 바디워시는 이름표를 붙여도 섞였습니다. 차 문을 여는 법을 가르치다 문고리를 헝클어뜨린 날, 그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내가 바보 같지? 아니요. 아직 쿨타임이에요. 오빠가 게임도 운전도 일도 너무 잘해서 하늘이 잠깐 쉬게 한 거예요. 쿨타임 그럼 곧 끝나? 네, 우리 둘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요. 그 약속은 스티커처럼 그의 마음에 붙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그는 연습 후 제게 먼저 물었습니다. 오늘은 쿨타임 얼마나 남았어? 어제보다 3분 줄었어요. 그 말에 그는 소년처럼 웃었습니다. 저녁이면 병동 창밖으로 오렌지색 노을이 스며들었고 바닥에 길게 눕는 빛 사이로 그의 그림자가 조금씩 길어졌습니다. 그 길이는 복도의 끝까지 닿았다가 어느 날엔 문 앞에서 멈췄고 또 어떤 날엔 제 발끝을 가볍게 넘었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빛이 늘 같은 곳에 머무르진 않지만 결국 돌아오는구나. 어느 날은 그가 갑자기 물었습니다. 집은 어디야? 우리가 함께 가야 집이에요. 그럼 너랑 아기랑 있으면 거기가 집이네. 그는 그렇게 말하고 창밖을 잠깐 보았습니다. 기억의 하얀 페이지에 작은 문장이 새겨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밤이 오면 저는 그의 침대 옆 접이식 의자에 앉아 구겨진 하루를 펴듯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몇 걸음 걸었는지, 몇 번 웃었는지, 몇 번 잊고 몇 번 기억했는지. 그리고 매 장의 마지막 줄에는 같은 문장을 적었습니다. 살아있어줘서 고맙다. 그러던 어느 저녁 재활치료사 선생님이 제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배우자분, 고압산소 들어갈 때마다 불안이 줄어요. 오늘은 혼자 서서 기다리더라고요. 그 말이 귓속에서 오래 울렸습니다. 혼자 서서 그 짧은 표현이 제 하루를 통째로 밝혔습니다. 5분이 흐를 때마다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지금 다음 장면을 버틸 힘이 있나? 그때마다 그의 작은 변화가 제 대답이 되었습니다. 누워서 들어가던 방으로 걸어서 들어가고, 잡히지 않던 젓가락을 한 번은 정확히 집어 올리고, 헷갈리던 샴푸와 바디워시를 오늘은 제대로 골라내는 장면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의 마지막에 늘 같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내 이름 뭐였지? 내 아내. 맞아. 내 아내. 그가 웃었고 저는 울지 않았습니다. 울 만큼 기뻤지만 그 기쁨을 오래 쓰고 싶었습니다. 그날 밤 복도 끝 자동문이 열릴 때 들이치던 바람이 유난히 맑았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아직 올라가는 중이야. 그의 회복은 순조로워 보였지만 병실의 공기는 언제나 불안과 나란히 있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 저는 비상벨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214호 환자 산소 포화도 떨어집니다. 그의 이름이었습니다. 침대 곁으로 달려갔을 때 그의 입술이 새파랗게 변해 있었습니다. 오빠, 제발 숨 쉬어요. 다시 그렇게 하지 말아요. 손끝이 떨리고 머릿속에서 그때의 기억, 그 새벽, 그의 멈춘 숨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간호사들이 바쁘게 움직이는 동안 저는 벽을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하늘님, 한 번만 더요. 단 한 번만 더. 몇 분 뒤 모니터에 작게 삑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 작은 신호음 하나가 천둥 같았습니다. 다시 살아났습니다. 또 한 번의 기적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복도 의자에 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그를 살린 게 아니라 그가 우리를 살린 거야. 며칠 뒤 그는 다시 미소를 되찾았습니다. 단어 하나씩이 그에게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물, 손, 나. 그렇게 세 글자가 돌아오자 세상이 다시 제자리를 찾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뇌 손상은 잔인할 만큼 현실적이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글자를 쓰지 못했고 기억은 어딘가 늘 어긋났습니다. 제가 만든 죽을 먹으며 그는 갑자기 물었습니다. 당신은 나랑 결혼했어요? 순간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네, 저예요. 오빠 아내. 그가 고개를 갸웃하다가 웃었습니다. 그럼 당신 예쁘다. 그날 밤 저는 병실 불을 끄고 혼자 울었습니다. 슬픔 때문이 아니라 감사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제게 다시 당신이라고 부른 그 한마디가 모든 절망을 녹였습니다. 병실 아주머니가 퇴원하던 날 저에게 작은 메모를 남겼습니다. 당신은 강하네요. 하지만 강한 사람도 가끔 울어야 해요. 그 한 줄이 저를 허물처럼 감쌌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아예 울기로 했습니다. 아기에게 젖을 물리고 병원 복도 끝 창문에 기대어 조용히 울었습니다. 그 눈물은 절망의 눈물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였습니다. 밤마다 그는 제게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나 언제 집에 가? 곧이요. 조금만 더 하면 집이에요. 거기엔 당신이 있어? 네, 나랑 아기랑 우리 세 식구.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럼 난 이미 집에 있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렇구나. 사랑은 장소가 아니라 곁이구나. 다음 날 아침 그는 혼자 일어나 걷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걸음마다 모니터의 선이 흔들리고 간호사들이 놀라 달려왔습니다. 그는 힘겹게 말했습니다. 나 집에 가고 싶어. 눈물이 터졌습니다. 조금만 더요. 진짜 조금만 더 버텨요. 그의 손이 제 손을 찾았습니다. 이제 그 손은 온전히 따뜻했습니다. 그 손을 붙잡고 느꼈습니다. 죽음이 데려갔다 놓은 사람을 사랑은 다시 데려올 수 있다는 걸. 그날 밤 그는 오랜만에 깊이 잠들었습니다. 호흡은 고르고 표정은 고요했습니다. 저는 그의 곁에서 속삭였습니다. 괜찮아요. 이제는 제가 지켜드릴게요. 창밖에서는 첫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 흰 눈이 마치 새로 시작하는 우리의 시간 같았습니다. 퇴원 서류에 도장을 찍는 날, 제 손이 먼저 떨렸습니다. 병원의 문을 나서는 발걸음이 이렇게 무거우면서도 가벼울 줄은 몰랐습니다. 그는 현관 앞 턱을 한 번에 넘지 못하고 멈칫했죠. 괜찮아요. 천천히요. 제가 손을 내밀자 그는 제가 처음 본 표정으로 웃었습니다. 아이 같고 남편 같고 다시 태어난 사람의 얼굴이었습니다. 집 안은 조용했지만 공기가 낯설었습니다. 주방 수납장에 라벨을 붙였고 샴푸와 바디워시에 큰 글씨로 이름을 적었습니다. 냉장고엔 물, 우유, 죽 순서대로 색 스티커를 붙였고 현관문 열쇠엔 집이라 적힌 고무 키캡을 씌웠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사랑은 거대한 약속이 아니라 이런 사소한 정리로 서 있는 거구나. 그날 저녁 딸아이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한참을 바라보더니 조심스럽게 속삭였습니다. 우리 딸.
네, 우리 딸. 아이는 그의 턱을 잡아당겼고 그는 깔깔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거실 벽을 타고 퍼지면서 집이 집의 온도를 되찾았습니다. 생활은 작은 훈련들의 연속이었습니다. 젓가락 대신 포크로 밥을 먹고 전화가 울리면 저와 함께 버튼을 눌렀습니다. 컴퓨터 전원은 아직 낯설었고 차 문 손잡이는 몇 번을 더 연습해야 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욕실에서 한참을 서 있더니 말했습니다. 이게 샴푸 맞지? 맞아요. 오늘은 정확해요. 그는 그 짧은 칭찬에 어깨를 펴며 거울을 보았습니다. 거울 속 사람에게 쉽게 떠나지 않는 미소를 건네더군요. 밤이면 그가 잠든 뒤 일기를 씁니다. 오늘의 걸음수, 웃은 횟수, 헷갈리지 않은 것들. 그리고 마지막 줄엔 여전히 같은 문장. 살아있어줘서 고맙다. 문득 병원 창가 할머니가 떠오릅니다. 무릎 통증을 견디며 손주 운동회를 보던 그분. 내가 띄워주질 못했네라며 혼잣말하던 목소리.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못 뛰는 날을 맞이하지만 대신 박수치는 법을 배우는 거구나. 연락두절 아버지를 기다리던 아주머니도 떠오릅니다. 그는 퇴원 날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죠. 당신은 강해요. 근데 가끔 약해지세요. 그게 사람이라서. 그 말이 지금도 제 등을 떠받칩니다. 어느 늦은 밤 남편이 갑자기 냉장고 앞으로 가더니 우유를 꺼냈습니다. 손이 살짝 떨렸지만 그는 뚜껑을 스스로 열어 컵에 따랐습니다. 당신 우유 마실래? 응. 우리를 향해 두 잔을 내밀던 그 모습이 결혼식 날보다도 눈부셨습니다. 큰 약속 대신 작은 성공들이 우리를 다시 묶고 있었습니다. 가끔은 후퇴도 있었습니다. 집 전화가 울리면 그는 멍하니 벽을 봤고 젓가락 끝은 밥알을 놓치곤 했습니다. 제가 잠시 한숨을 내쉬면 그는 눈치를 보았습니다. 나 또 틀렸지? 아니요. 오늘은 어제보다 한 번 덜 틀렸어요. 그 말이 우리 둘의 암호가 되었습니다. 실수는 죄가 아니라 경로 재탐색. 다음에 더 잘 가기 위한 작은 회전. 어느 주말 아침 창문 너머로 햇살이 길게 들어오던 때였습니다. 그가 먼저 운동화를 신으려고 허리를 굽혔습니다. 신발끈을 매는데 5번이나 실패했지만 6번째에 매듭이 예쁘게 묶였습니다. 됐네. 그 짧은 말에 제 눈은 이유 없이 뜨거워졌습니다. 우리는 골목을 한 블록만 걸었습니다. 그에게는 마라톤이었고 제게는 세상의 끝이 가까워졌다. 다시 멀어지는 시간 같았습니다. 돌아오는 길, 그는 갑자기 걸음을 멈췄습니다. 나 기억났어.
뭘요? 처음 당신 만난 날, 검은 코트 입고 뜨거운 어묵 국물 불어주던 당신. 그 기억은 얇고 흔들렸지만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기억은 때때로 길을 잃지만 사랑은 길을 만든다. 저녁밥을 먹고 아이를 재운 뒤 그는 소파에 기대 말했습니다. 나 다시 일할 수 있을까? 언젠가는요. 서두르지 말아요. 그럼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뭐야? 우리랑 같이 밥 먹는 것, 오늘 걸은 이야기해 주는 것, 내일도 깨어나는 것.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한 글자씩 또박또박 따라했습니다. 내일도 깨어나는 것. 그날 밤 침대 책등에 손전등을 켜고 작은 카드를 만들었습니다. 내일의 할 일, 아이에게 안녕 인사하기, 물 한 컵 스스로 따르기, 창문 열고 바람 맞기, 수고했어 서로 말하기. 다음 날 아침 그는 카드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거 우리 회사 규칙 같네. 맞아요. 우리 집 회사. 그럼 나는 오늘 MVP 해도 돼? 이미요. 창밖에 비가 잠깐 흩뿌렸고 우리는 베란다에 서서 물내음 속에 봄을 맡았습니다. 그가 제 어깨에 머리를 기대며 낮게 말했습니다. 당신 덕분에 돌아왔어. 아니요. 당신이 당신을 데려왔어요. 나는 옆에서 손만 잡았고 그는 제 손가락을 한번 세어보더니 천천히 웃었습니다. 5개네. 내 것까지 하면 10개. 그럼 10번이나 더 잡아줄 수 있겠네요. 우리는 아무 말 없이 10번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 10번이 다시 살아갈 10개의 계절처럼 느껴졌습니다. 잠들기 전 딸아이의 숨소리를 들으며 저는 마지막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오늘의 걸음수, 웃음, 실수, 성공. 그리고 새로 생긴 문장 하나. 하늘이 결국 저를 버리지 않았어요. 펜 끝이 멈춰 있자 남편이 속삭였습니다. 내일은 더 잘해볼게. 내일은 우리 셋이 같이 잘 지내볼게요. 불을 끄고 어둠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호흡을 확인했습니다. 그 호흡이 다시 살아온 사람의 노래처럼 규칙적으로 이어졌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기적은 번개처럼 오지 않는다. 작은 실천의 속도로 매일 조금씩 여기에 도착한다. 문득 창밖에 별 하나가 맺혔습니다. 손가락으로 유리창을 톡 치며 저는 낮게 말했습니다. 우주선, 내일도 타러 갈까요? 그가 대답했습니다. 응. 근데 돌아오는 길엔 당신이 조종해줘. 알겠어요. 목적지는 집. 그는 눈을 감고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밤이 깊어졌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우리는 깨어날 것입니다. 서툴러도 천천히라도 다시 사랑을 배우는 사람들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